어, 오늘은 유다와 요셉이 야곱의 아들.
아들.
응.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
아, 아, 라헬의 아들 그 요셉.
네. 그리고 이제 어, 어.
유다, 레아의 아들 그 네 번째.
그래서 이제 레아의 아들이 여기 장자예요. 장자. 어, 여기 장자.
둘 다 장자예요?
음.
아,
둘 다 장자인데 이 사람은 레아의 장자고 라헬의 장자잖아요.
어, 장자고. 라헬의 장자.
이 장자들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 행하시는가를 봅니다. 이 두 장자가 이야기하는 게 하나는 예수님이고 하나는 우리예요.
그 길이랑은 다른가요? 유다의 자손에서 예수가 나오는 아, 그거랑은 또 다른 의미인 그 예표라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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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예, 예표를 봤을 때 그렇고, 그 다음에 이 장자로서 여기에서 이제 언약을 계승을 합니다.
아, 계승한다.
어, 여기 유산을 계승합니다.
아, 아, 길이 다르구나.
예, 그래서 이 두 가지 길을 봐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어디에 초점을 맞추게 되냐면은 이 유산 계승에 초점을 맞춰요. 왠지 아세요? 우리가 세상을 살기 때문에 그래요.
어,
이제 요셉은 어떻게 되냐면 요셉 지파는 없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요셉의 아들, 아들이 두 명인데 두 명이 열두 지파로 들어갑니다.
어, 못 들어본 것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전체가 지금 열두 명인데 이 열두 명에서 레위가 빠져요. 레위는 땅을 유산으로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 지파이기 때문에 레위가 빠지고 열한 명이 남는데 이 열한 명을 누가 채우냐면은 이 요셉 아들들이 채우면서 열두 명이 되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이 유산을 두, 두 명으로 이렇게 받는 거죠. 레위가 빠지니까 그래서 열한 명인데 여기서 요셉 대신 대신 두 명이 되는 거예요.
아. 아, 요셉 아들
그러니까 요셉 지파는 없고 요셉 밑에 있는 자, 자녀들 지파가 두 명이 되면서 열두 명이 되는 거죠. 요, 요겁니다. 그렇게 해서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이게 스토리가 강하니까 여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요것도 알고 요것도 알아봐야 돼요. 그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에게 말씀하신 언약이 있습니다. 야곱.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걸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예, 이십구 절.
이십칠 장? 이십칠 장 이십, 이십구 절?
절을 찾아봐요.
이거? 만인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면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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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뭐가 된대요? 일단 만인이, 그 다음에 형제들이
만인이 섬긴다.
어, 형제들의 주가 된대.
주가 된다. 두 개가 언제 성취가 되냐면은 요셉이 총리가 되면서 이걸 성취를 해요.
아, 요셉이,
어, 야곱에게 해준 약속이 누구한테 성취가 되는 거야?
아, 요셉한테, 아,
어, 아들에게 성취가 됩니다. 왜냐하면 야곱에게 형제는 누구야?
야곱의 형제 에서.
하나밖에 없는데 어, 들이라고 했다.
어, 그러네. 들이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서 형제들에게 주가 되는 사람은 요셉이야.
아,
그래서 요셉은 요 내용에서는 예수님의 삶을 삽니다.
어,
네, 요셉이 어떻게 예수님의 삶을 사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이제 삼십칠 장 봐야 되죠.
예,
그래서 요셉은 어떤 사람이냐? 첫 번째, 어, 경건한 삶을 받는. 경건한 삶을 살아서 어떻게 되냐면은 형들로부터 박해를 받습니다. 형들이 싫어하고 미워해요.
미워하는
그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아버지의 사랑, 사랑을 받습니다. 그래서 뭐가 핵심이냐면은 채색 옷을 입죠. 이 채색 옷은 뭐냐면은 장자에게 입혀줘야 되는 건데 이거를 아버지는 얘한테 입힌다.
남자한테만, 어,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냐면은 꿈을 꾸고 꿈의 내용을 누구에게 말하냐면은 형제들에게 말하죠.
형들에게 말하는 음, 더 미워했대.
음, 내가 꾼 꿈이에요? 받은 꿈이에요?
받은
어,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준 꿈이냐면 우리들에게 준 꿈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준 꿈은 뭐예요?
에덴 동산?
그렇지. 뭐야? 그게 죄사함. 죄사함은 뭐예요? 곧 음, 음, 예수님이 오는 거죠.
아, 죄를 사한다고. 아, 그리스도. 예수님이 오는.
그게 뭐예요? 복음이. 너네들은 예수가 와서 사탄의 대가리를 밟음으로써 너희들은 죄사함을 받을 것이야가 꿈이죠.
어, 음, 음, 음.
그게 뭐예요? 복음이야. 그래서 이것을 들은 사람은 기쁘죠. 그래서 뭐 해요? 형제들한테 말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에 이, 이런 삶을 살았던 거죠. 형들이 이상한 짓 하면 아빠한테 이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어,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그 다음에 메시지를 갖고 살은 거죠.
어, 아빠의 사랑
그런데 이, 이, 이렇게 산 삶인데 대부분 이제 요셉의 이야기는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정리만 하고 넘어갈게요.
네.
먼저 보내집니다. 애굽으로 보내지, 보내질 때 어떻게 되냐면은 형들이 불렀는데 불러서 채색 옷을 벗깁니다. 옷을 벗기죠. 이게 뭐냐면은 채색이라는 거는 되게 영광스러운 거죠. 그래서 영광을 버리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어디로 가냐면은 구덩이로 가. 그러니까 채색 옷을 벗겨서 구덩이에다 넣죠. 이걸 뭐라 그러냐면은 예수님의 비하라고 해요. 하늘에서 밑으로 떨어진, 내려올 필요가 없는 분인데 인간의 몸으로 내려왔다.
음,
이, 이것을 상징을 하는 거죠.
음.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이제 노예로 팔립니다. 이 노예로 팔려가게 하는 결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유다가, 아,
은 이십에 팝니다. 이, 이 모양이 누구하고 똑같냐? 뒤에 나오면 똑같은 이름이 있습니다. 가롯 유다가 있어요. 이 사람은 예수님을 얼마에 팔아요? 오십에.
음, 똑같은 걸 하죠.
반복.
그래서 우리, 우리는 어떻게 돼요? 우리는 예수님이 오면 똑같이 합니다. 예, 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지금 구덩이에 있는 것도 많이 내려온 건데 여기를 노예로 만들죠. 노예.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노예의 삶을 사는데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도 되는 존재가 인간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보디발의 밑에서 살죠. 그런데 보디발의 아내 사건이 나옵니다.
음,
삼십구 장으로 바로 가면 보디발의 아내가 갑자기 무고한 요셉을 고발합니다.
음, 음.
어, 유혹했다가 안 되니까 고발을 하는 거야.
안 되니까. 아, 그러네, 여기.
자, 이거 누구랑 똑같냐? 예수님하고 똑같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돼? 감옥에 갑니다. 그래서 감옥까지 가는 거죠. 이, 이게 뭔, 뭔 사건하고 똑같은 거냐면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처형을 당하죠. 십자가 유사한 사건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감옥에 갔다가 갑자기 올라오죠. 그래서 총리가 되는 거예요.
어,
감옥에서 갑자기 총리가 되는 겁니다.
음,
예. 이제 이 총리가 된 것이 뭐냐면은 음, 부활이죠. 부활.
부활.
감옥에서 나와서 부활하셔서 다시 오는 겁니다.
어, 네.
어떨 때? 우리의 심령이 가난해지고 더 이상 이제 소망이 없어질 때 그게 뭐예요?
음, 음,
가뭄이 또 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기근, 흉년, 기, 정해진 때가 돼 오죠. 그래서 이제 뭐 하냐면은 이 형들이 와, 와, 와가지고 이제 애굽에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 요셉의 이야기는 유명해서 다 알아요.
음, 네,
어, 찾아보시면 또 쉽습니다. 어, 이것에 대해서 이제 요셉의 신앙 고백이 있어요.
음,
장에 십오 절부터 보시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은 어, 아버지가 돌아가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니까 이제 형들의 입장에서는 뭐가 되냐면은 아, 이제 요셉이 어, 복수하겠다 보면은 음, 그래서 이제 형들이 친히 와서
네. 아, 우리한테 이제 복수하자니까? 아, 예. 요셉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나이다.
음,
아, 스스로 고백했네.
음, 음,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아, 위로했대.
음. 요셉을 형들은 어떻게 해서 죽이려고 했잖아요.
아, 죽이려고 했는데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이거를 어떻게 바꿨어? 선으로 바꿨다고요.
어, 선으로 바꿔.
선으로 바꿔서 오늘날 같이 형들을 다시 구원한 거죠.
음, 구원을 음, 그러네.
이제 이, 이 이야기를 요셉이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과 같다고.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왔는데 우리는 그거를 인정할 수가 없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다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십자가에 못 박아 죽는, 죽이는 우리들을 보시고 이걸 선으로 바꾸셔서 구원을 하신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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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똑같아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저주를 쏟아붓는다고. 왜냐하면은 자기가 죽기 싫어가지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고 어떻게 해요? 다시 찾아와서 이렇게 해주신다고요.
찾아와서. 어, 그걸 손으로 바꿨다고.
그거하고 똑같은 내용이에요.
아,
그, 그 와중에 또 무엇도 있냐면은 하나님, 하나님께서 어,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가 뭐냐면은 그 심판은 나에게 있지 않다.
네. 어, 그러니까 나한테 있지 않다는 거잖아.
어, 그게 우리 신앙이어야 돼요.
의무심, 어, 그러니까 굉장하다.
그러니까 우리나 잘해야 돼.
어, 맞아. 그게 항상 그게
우리나 잘해야 되고 뭘 하지 말아야 돼요?
판단하면,
판단하면 안 돼. 심판하면 안 되고.
어, 판단.
그게 이제, 예.
그거는 하나님의 것이지 우리의 것이 아니야.
음, 그게 이제 핵심입니다.
음, 네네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어, 거기서부터 무엇에 관한 이야기를 하냐면요.
히브리서 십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모세와 이런 사람들이 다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음,
믿음에 관해서 이야기하는데 믿음을 어디서부터 하자면 구약 성경을 거의 다 훑어주고 있습니다.
음,
이것은 보시면은 쭉 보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 하면서, 근데 쭉 가면은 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그쵸?
음, 네네. 네, 음, 음,
그 다음 에녹은 오 절 보면, 그 다음에 칠 절 가면 노아는, 팔 절 가면 아브라함을, 그 다음에 쭉 가서 사, 사라도 나오고요.
음, 음,
그 십삼 절에서 뭐라 하냐면 이런 것들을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 그러니까 환상으로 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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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음,
땅에서 우리는 나그네의 삶을 살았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더 나은 본향이 뭐예요?
음,
천국이에요.
아, 음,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음,
이게 이제 새로운 예루살렘 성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또 아담 이야기, 그 다음에 이삭 이야기, 야곱 이야기, 이렇게 요셉 이야기까지 나옵니다.
음,
그래서 요 십일 장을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것들을 쭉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출애굽까지도 이제 여기에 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음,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을 꼭 한번, 예, 보시면서는 계속 참고를 하시면 히브리서가 신약과 구약을 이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음, 음, 음,
네, 그렇게 이제 전반적으로 여기에서 끝나요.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되냐면은 요셉은 이렇게 예수님의 삶을 살고 해서 사십팔 장에 보면 음, 아들을 보고 축복을 합니다. 요셉의 아들, 그러니까 에브라임하고 어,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생기는 겁니다.
므낫세?
그래서 요셉의 지파가 아니라 이 아들들의 지파가 되는 거죠.
아들들의 지파.
그래서 요셉에 관해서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음,
나머지는 디테일하게 보시면 되고, 예, 뭐 스토리가 이거는 탄탄해가지고 예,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음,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유다지, 유다. 유다에 관해서는 삼십팔 장이 딱 나옵니다. 삼십, 삼십팔 장이 유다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유다에 관한 이야기를 보시면 삼십칠 장이 뭐냐면은 애굽으로 팔려가기 전에 이야기예요.
음, 네, 네, 네.
그 다음에 삼십구 장 이야기는
삼십구 장이
보디발 집에 가서 감옥 가는 이야기거든요.
예, 예.
그러면 여기에서 삼십칠에서 삼십구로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어, 다말 얘기가 딱 나오는 거야.
아, 굳이 유다와 다말 얘기가 나오네.
그래서 이, 이 기점으로 이제 요셉도 전환이 있지만 유다도 전환, 전환이 있습니다.
아, 이유가 있, 유다도 전환이 있나? 아,
그래서 유다가 지금 어떤 삶을 살았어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동생도 팔아먹는 그런 삶을 살았죠.
아,
그래서 삼십 절을 딱 보면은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고 한, 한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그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고 하고 오난이라 하고 셀라라고 해서 셋을 낳는 거죠.
에리라? 아,
예. 이, 이해되셨어요?
네.
이게 어, 지금 계속 앞에서 뭘 못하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섞이지 말라고 했는데, 섞였지.
어, 근데 지금 얘, 얘는 뭐 한 거예요? 섞였죠. 자, 그러면은 아니, 에, 에서도 섞였는데 이스마엘도 섞이고, 근데 왜 얘는 섞였는데 괜찮냐 이거지.
어, 어, 그쵸.
그게 뭐예요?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 이제.
아,
그런데 왜 장자권을 잃지 않았냐가 나오는 거죠.
아, 르프도 나오네.
이 정도면 뭐예요? 어, 근데 이게 누구의 은혜야? 하나님의 은혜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냐?
하나님의 은혜겠. 야곱?
아니에요. 그래서 육 절을 보시면
아니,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리고니. 아, 그래서 다말이구나.
그의 이름이 다말이에요.
아,
그래서 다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삼십팔 장은 누구의 이야기냐면 유다의 이야기지만 다말의 이야기입니다.
다말의 이야기.
어, 다말의 이야기. 이 다말이 어떻게 오냐면은 유다의 아들은 아들이 엘, 오난, 셀라 이렇게 나왔죠.
에리를, 오난, 셀라.
그래서 이제 다말을 데리고 왔어요.
음.
음.
근데 엘이 하대.
근데 엘이 죽어. 왜 죽어요?
네, 죽어요.
악해서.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거는 뭐겠어요? 언약을 안 지키는 거라고.
언약을 안 지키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했어요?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고 했잖아.
네.
그러한 삶을 살았겠죠.
살았겠지.
나의, 나 중심적으로. 그 얼마나 악했으면은 죽었어.
어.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 죽었어요. 그러면 이제 다말은 어떻게 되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 다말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음, 씨를 얻어야 돼요.
아, 네네.
다말이 뭘 해야 되냐면은 후손을 받아야 되거든.
후손, 받아야 돼.
근데 형이 죽었잖아. 그래서 무슨 게 있냐면은 이 둘째가 여기에다 씨를 줘야 돼요. 이거를 이해 못하니까 자꾸 이상한 어, 얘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계속 이스라엘의 전통으로 내려와요.
아,
신명기에도 나오고 그러는데 그거 볼 시간은 없고 어, 요, 요 구조만 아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음, 그래서 이 씨를 줘야 되는데 씨를 주면은 부인으로 사는 게 아니라 씨를 주고 이 부인과 아들은 따로 사는 거야.
옛날에 거의 그랬죠. 아, 다른 가정이구나.
어, 이건 누구의, 누구의 씨를 가져간 걸로 인정해? 여기의 씨를.
아,
이것을 뭐라 하면 기업을 무른다 그래요. 기업을 무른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업을 이 사람이 물러주는 거야.
아, 물려받는다고요?
주는 거죠.
아, 아, 대신해 준다고?
어, 역할을, 역할을. 그러면 이거 뭐냐면은 씨도 주고 재산도 주고 다 해주고 뭐 해? 아무것도 못 하는 거야.
아,
이 여자에 대해서는 그냥 씨 주는 역할만 하고, 어, 그 다음에 이, 이 뭐 재산도 나눠주려면 나눠줘서, 이, 하지만 이 사람은 뭐야?
아, 권한이 없구나.
내, 내 가정은 아닌 거야.
내 가정은 아닌 거지. 그러니까 저쪽은 저쪽대로 가정.
어, 어. 그래서 얘가 뭐, 그게 싫어서 이제 동침해라 그랬더니 구 절이 나옵니다.
음,
팔 절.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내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내 형을 위하여, 네 형을 위해서 네 씨를 줘라 이거예요.
공부는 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씨를 줬는데 나는 이 씨에 대한 권한이 없고 희생만 한 거지.
권한이 없잖아. 어,
그게 싫어서 얘가 뭐라 하냐면은 땅에다가 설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자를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한테 줘야 되는데 안 준 거지.
네.
그러니까 또 하나님이 보시니까 어떻게 돼?
악했어.
어, 그래서 얘도 죽어요.
나빴어. 아,
자, 이제 누구만 남았어요? 셀라만 남았지.
셀라만
어. 그런데 이제 보니까 어떻게 돼?
셀라가 장성하여 기다렸다가 셀라도 죽을까봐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아, 가라고.
음, 어, 너 이제 가라. 내가, 얘가 지금 어린데 얘 다 크면은 부를게 하고 보내버려요.
아, 아,
그리고 나서 이제 부인도 죽습니다. 그쵸?
아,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이렇게 된 다음에 이 다말이 가 있는데 안 불러요.
아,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은 과부의 옷을 입, 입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여기도 죽고 여기도 죽었으니까 과부의 옷을 입고 있는데 이 얘, 얘의 씨를 받기만을 기다리고 있었죠.
네.
그런데 도저히 안 주니까 뭘 한 거냐면 여기가 이제 창녀라고 하는데 이 창녀가 어, 그 창녀가 아니라 그 이, 이 도시에서 이제 그러한 그 있어요. 그러니까 뭐, 뭐 하냐면 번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신전에 있는 그 여자들하고 이게 성관계를 해야 이제 축복을 받는다, 뭐 비가 온다, 뭐 그런 식의 그런 예, 풍습이 있어서 이게 그냥 창녀, 창녀의 복장이지만 이게 누구의 복장이냐면은 어떻게 보면 그쪽 승려의 복장인 거야.
받는다. 아, 아, 그런, 아,
그러면 여기까지 유다는 어떤 삶을 사는 거예요?
완전
하나님 없는 삶을 사는 거죠. 그런데 얘는 사실 이제 다 죽었으니까 보냈으니까 그렇게 안 살아도 되는데 뭘 해야 돼? 대를 잇기 위해서 어, 어 누군데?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데 대를 잇기 위해서 이제 그런 옷을 입고 가서 성관계를 하는 거지. 누구랑? 유, 유다랑.
유다랑,
음. 그래서 유다가 이제 얼굴을 가리니까 몰랐어요. 그래서 유다가 그를 보고 창녀로 여겨서, 그러니까 그, 그 창녀를 여긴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아, 이제 내가 너, 너랑 종교의식을 해야겠다라고 하니까 나한테 뭘 줄 거냐?
아,
그랬더니, 아, 염소 새끼 줄게. 그랬더니, 그걸 내가 어떻게 믿냐? 그래서 우리로 따지자면 신분증 같은 걸 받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게 뭐 자전거 할 때 주민등록증 맡기고 하듯이 그러한 너라는 거를 어떻게 아냐를 받아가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도장과 지팡이에요.
지팡이. 예.
도장, 끈, 지팡이를 주는 거죠.
아, 도장과 끈과 손의 지팡이.
어, 어, 이렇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간, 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주고 종교 의식을 한 거지.
음,
그리고 나니까 임신을 했는데 다시 무슨 복장으로 돌아와? 과부 복장으로 돌아온 거죠.
과부 복장으로 돌아와.
만약에 이 사람이 단순히 성적인 것만 생각을 했다라면은 일로 돌아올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요거를 갖고 갑니다. 그래서 갖고 있는 거. 그리고 나서 이제 유, 유다가 이제 친구 아둘람 사람 손에 부탁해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제 쪽팔리잖아요. 잘못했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염소 새끼를 보내려고 그 여인을 찾았어.
아, 아.
그랬더니 없어. 왜냐하면은 이때 이런 옷을 입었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왔기 때문에 이 사람은 사라진 거죠. 그래서 찾지 못했다. 이제 어, 석 달 후쯤에 보니까 이제 어떻게 돼? 배가 부르기 시작하는 거죠.
음, 음.
임신했다. 임신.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뭐라 그러냐면은 이십사 절에 어, 죽여버려라.
불살,
그래서 이때 뭘 내, 내놓는 거야? 요걸 내놓는 거죠.
그거를,
딱 내놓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이때 뭐가 온 거예요? 아, 내가 잘못 살았구나. 비난까지 얻어가면서 이 다말은 뭐 한 거예요?
지켜,
이 집의 아, 자손을 이으려고 어, 희생한 거예요.
자기 본분을 지켜.
희생. 인생을 희생해가지고 이 아들을 지켜낸 거예요. 이 사람이 보기엔 뭐예요? 이방에서 온 저 여자도 우리의 풍습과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지키려고 저러는데 나는 뭐냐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현타가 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십육 절에 이것을 알아보고 현타가 오면서 네가 나보다 옳다. 내가 너한테 셀라를 주지 아니 아니야.
아니, 그,
어. 그럼 하면서 이제 다시는 뭐 했어요? 자, 여기 앞에서 뭐라 했냐면은 아내가 죽었다고.
예,
그래서 아내로 삼아도 되지만 뭘로 한 거야? 이 아들의 며느리로서의 이 이어감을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며느리 인정한 거.
예.
그치, 그러니까 권한이 없지.
여기에서 이제 유다가 변화가 있는 거예요.
음,
이, 이해가 돼서 이 변화를 이해하셔야 돼요.
네네.
그러고 나니까 이제 유다가 어떻게 바뀌어요? 옛날에는 막 살다가 이제 이 삼십팔 장으로 인해서 삶이 바뀌죠.
음,
그래서 이제 뒤로 가면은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제 요셉이 가뭄과 기근과 흉년이 생기면서 형제들이 찾아요. 형제들이 무릎을 꿇죠. 그래서 이게 됩니다.
음,
근데 와서 보니까 누가 없어? 베냐민이 없어요. 너네 식구가 이게 다냐? 그랬더니 아니 베냐민 있는데 아버지랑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리고 와라. 데리고 오라고 해서 데리고 왔더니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가 야, 나 지금 지금 요셉이 이제 죽은 줄 아니까 요셉도 죽었는데 베냐민까지 데리고 간다고?
네네.
안 돼. 이렇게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뭐라 그러냐면은 아, 아니구나 사십삼 절 사십 아버지한테 아우가 우리한테 오지 않으면은 이제 안 준다 그랬습니다.
유다 그, 참,
그래서 우리를 아우하고 같이 가게 해주십시오. 베냐민과 같이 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버지가 안 된다.
어,
어, 그러니까 뭐라 그러냐면은 구 번, 구 절 보시면은 내가 그를 위하여 담보가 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을 그 찾으소서.
구절. 담보가 되오니, 아,
내가 만약에 그걸 못 하면 내가 저주를 받겠다.
아,
이게 뭐예요? 예전에는 어땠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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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제 팔아먹던 사람이 형제를 위해서 뭐가 된대요?
근데 이 시대 하는데.
내가 담보가 되겠대요. 이게 또 한 번 더 나옵니다. 뒤로 가면은 사십사 장에 가면은 이제 은잔이 또 없어져요. 은잔이 베냐민 가방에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베냐민만 입고 가라 그랬더니 안 된다.
예,
우리 아버지가 어? 없으면 죽는다.
음,
그러니까 내가 대신 잡히겠다. 어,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바뀐 거예요.
바뀌었구나.
이, 이해가 되시죠? 그 전에의 유다와 이렇게 살던 유다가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어, 내가 책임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누, 무슨 모습이 나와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 거야.
숨이 나오는구나.
음, 내가 대신, 베냐민 대신 내가, 베냐민 대신 내가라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죠.
음,
그게 뭐예요? 이 희생하는 삶을 사는 거야.
음,
누구의 희생을 보고?
그 다말의 희생을 보고.
다음 희생을 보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떻게 돼요? 유다는 유다의 집에서 누가 나와?
나오는구나. 예수님이 나오는구나.
예수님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가면은 어, 야곱이 죽기 전에 뭐라 그러냐면은 죽기 전에 축복을 하죠.
어?
그래서 사십구 장이 야곱의 유언이고 야곱의 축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응, 음, 예.
그래서 구 절에 가면 어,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끼로다.
내 아들아 너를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올라갔다. 들으라.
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이제 사자가 뭐예요?
음.
예수님을 상징하는 거라고, 권위를 상징하고, 그 다음에 규가 뭐냐면은 규가 이제 왕권이에요.
아, 아, 이
통치자의 지팡이 이런 얘기가 나오죠. 실로가 오시는 게 누구예요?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오시는 데까지
어, 그래서 그 예수님이 오시는 걸 누구의? 유다의 그 혈통을 통해서 오신다.
오신다.
이거를 축복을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마태복음 일 장을 다시 가보면, 마태복음 일 장에 가면 어, 거기서 나오죠.
음. 일 장. 유다는 다말에게서.
이 얘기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하나도 빼놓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이, 이 유다와 다말의 사건을 누구로 갖고 가냐면은 이게 롯기에, 룻, 룻기에 그대로 나옵니다. 요거를 아시고 룻기를 다시 보시면 룻기가 되게 풍성해지는 겁니다.
어, 사사기 룻기 할 때,
사사기, 룻기, 룻기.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된다? 유다의 지파에서 예수님이 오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온다. 아, 그래서.
다윗도 오고 예수님도 오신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